최애의 아이 일 기는 아이돌을 꿈꾸는 이야기로 시작하지만 이야기가 진행될수록 중심은 조금씩 옮겨갑니다. 무대 위에서 사랑받던 아이돌이 어머니가 되고 그 아이들이 성장하며 다시 연예계 한가운데로 들어오게 되는 구조는 단순한 성공담이 아니라 사랑이 어떻게 소비되고 기억이 어떻게 남는지를 바라보는 이야기입니다. 이 작품은 감정을 앞세우기보다 시선을 어디에 두지 않을지를 먼저 정합니다. 인물과 인물 사이, 무대와 관객 사이, 그리고 카메라와 대상 사이에 남겨진 거리들은 이야기를 설명하기보다 그대로 놓아두는 선택에 가깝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 선택이 어떤 파스 설계, 어떤 배경 레이아웃, 어떤 카메라 워크와 작화 방식으로 구현되었는지를 기술과 연출의 관점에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투디 애니메이션 회사에서 쓰리디 감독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캐릭터와 배경 속 쓰리디 요소를 투디의 감정적인 셀 룩 스타일로 표현하는 작업을 맡고 있으며 쓰리디를 전면에 드러내기보다는 작화가 흔들리지 않도록 받쳐주는 구조로 사용하는 방식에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최애의 아이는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쓰리디를 절제된 방식으로 활용하면서도 연출의 온도를 정확하게 유지한 작품이라고 느껴졌습니다. 이 영상에는 최애의 아이 일 기 주요 전개와 연출 방식에 대한 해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직 작품을 보지 않으신 분이라면 스포일러를 피하기 위해 시청을 잠시 미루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제작사와 주요 스태프, 제작사, 동화공방, 일상 연기와 인물의 미묘한 감정 표현에 강점을 가진 제작사로 과도한 연출보다 안정적인 작화 밀도와 컷 감각으로 유명합니다. 대표 참여작, 월간소녀 노자키군, 플라스틱 메모리즈, 뉴게임, 선배가 짜증나는 후배 이야기, 감독 히라마키 다이스케. 과장되지 않은 카메라 워크와 인물 간 거리 연출에 강한 연출가로 최애의 아이에서는 감정을 밀어붙이지 않는 선택을 끝까지 유지합니다. 조감독 네코토미 히로아키, 컷 연결과 리듬 조절에서 티비 시리즈 전체의 톤을 안정적으로 잡아준 인물입니다. 일. 포스트 퍼스펙티브, 반짝임을 키우지 않고 거리감을 드러내는 파스. 일본 애니메이션 현장에서 말하는 파스는 교과서적인 원근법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카메라의 위치, 인물과 인물 사이의 거리, 프레임 안에서 차지하는 비율, 시선이 머무는 높이와 각도까지 묶어서 어떤 감정으로 보이게 할 것인지 기준을 세우는 연출 개념에 가깝습니다. 같은 장면이라도 파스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인물은 친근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반대로 쉽게 닿을 수 없는 존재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최애의 아이는 파스를 화면에 크게 쓰거나 인물을 압도적으로 보이게 만드는 방향으로 잘 쓰지 않습니다. 이 작품에서 파스는 반짝임을 키우는 도구라기보다 거리와 간극을 정리하는 장치로 작동합니다. 아이돌이 무대 정중앙에 서 있어도 카메라가 정면 밀착으로 들어가기보다 한 발 떨어진 위치를 유지하는 컷이 자주 반복됩니다. 아래에서 올려다보는 과장된 앵글이나 와이드 렌즈로 키우는 방식도 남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물은 화면의 중심에 있는데도 시청자는 그 인물에게 쉽게 다가가지 못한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거리감이 기술적인 설계만으로 만들어지기보다 투디 연출의 선택과 같이 굳어진다는 점입니다. 컷을 잘게 쪼개지 않고 같은 구도를 한 박자 더 유지하는 편집 리듬이 거리감을 고정합니다. 정면 구도를 쓰더라도 인물이 프레임을 꽉 채우지 않게 여백을 남기고 시선을 정면으로 박아놓기보다 살짝 비껴가게 두는 작화 선택이 그 간극을 더 또렷하게 만듭니다. 만약 레이아웃 단계에서 기준이 정리되어 있다면 그 기준은 과시가 아니라 흔들림을 줄이는 용도에 머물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최종적인 차가운 인상은 그 위에서 투디가 일부러 가까워지지 않는 연출을 반복하면서 완성합니다. 무대와 관객 사이의 거리감. 아이돌 무대 장면은 조명과 연출이 화려하지만 파스는 오히려 절제되어 있습니다. 카메라는 관객석의 시점을 완전히 대변하지도 않고 무대 위 인물의 시점을 대신하지도 않습니다. 그 중간 지점에 머물면서 보고는 있지만 완전히 같은 공간에 있지는 않다는 감각을 유지합니다. 이 감각은 투디 연출에서 더 선명해집니다. 공연을 찍어도 관객의 열기를 끌어올리는 과감한 클로즈업이나 과속 편집으로 몰아치기보다 무대에 선 조명의 축 인물의 위치를 차분하게 정리하는 것이 많습니다. 관객의 시선이 인물에게 도달할 듯 하다가도 살짝 멈추는 지점이 반복되면서 아이돌이라는 존재가 가까워 보이면서도 멀게 느껴지는 상태가 유지됩니다. 화려한 빛이 있음에도 따뜻하게 다가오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인물과 인물 사이의 파스. 최애의 아이는 대화 장면에서 완전히 마주보는 파스를 자주 고집하지 않습니다. 어깨 너머 시점 살짝 비껴간 측면 구도, 프레임 한쪽으로 밀어넣는 배치가 자주 등장합니다. 이 배치는 인물들이 감정을 나누고 있어도 완전히 연결되지 않았다는 인상을 줍니다. 이 부분은 투디 연출의 설계가 특히 크게 작동합니다. 정면 대칭 구도를 피하고 아이 컨택을 완벽하게 맞추기보다 시선선을 살짝 어긋나게 두면 대사는 같은데 관계의 온도가 달라집니다. 반응 컷을 즉시 주지 않고 한 박자 늦춰 침묵을 남기면 둘 사이의 간격이 더 또렷해집니다. 이 작품은 카메라가 둘을 붙여주기보다 그 미묘한 간격을 그대로 유지하는 쪽을 자주 선택합니다. 기술적 관점에서 바라본 파스 설계. 이런 파스 연출은 반드시 쓰리디를 전면에 써야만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다만 카메라 기준, 인물의 위치, 프레임 안 비율 같은 기본값을 한번 정리해두면 작화 단계에서 구도가 흔들리지 않고 같은 거리감이 반복되기 쉬워집니다. 그 기준이 있다면 투디는 표정 실루엣, 시선의 미세한 변화에 더 집중할 수 있습니다. 파스는 눈에 띄지 않게 연출의 성격을 받쳐주고 관객은 그 성격을 분위기로 먼저 느끼게 됩니다. 오타게가 만드는 파스의 고정. 최애의 아이 일기에서 아이돌 팬들의 응원에는 오타게로 불리는 정해진 응원 동작이 등장합니다. 이 응원은 즉흥적인 감정 표현이라기보다 이미 규칙이 정해진 움직임에 가깝습니다. 팔을 드는 각도, 점프의 타이밍, 응원봉이 움직이는 리듬이 여러 명 사이에서 정확히 맞춰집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이 동작들이 무대와 관객 사이의 거리를 좁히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오타게는 관객이 무대 쪽으로 달려들거나 시선이 흩어지는 대신 정해진 위치에서 정해진 방향으로만 움직이게 만듭니다. 결과적으로 군중은 하나의 덩어리로 묶이고 파스는 무너지지 않은 채 고정된 상태로 유지됩니다.
이. 배경 연출. 현실적인데 어딘가 차가운 공간. 최애의 아이의 배경은 처음 보면 매우 현실적으로 보입니다. 연예기획사 사무실 촬영 현장과 대기실, 병원 복도, 라이브 무대 뒤편 공간처럼 실제로 존재할 법한 장소들이고 과장된 장식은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배경들은 인물을 편안하게 감싸는 방식으로 쓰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인물이 그 공간 안에 노출되어 있다는 느낌을 반복해서 만듭니다. 이 차가움은 공간을 사실적으로 그렸기 때문이라기보다 투디 연출이 공간을 쓰는 태도에서 생깁니다. 인물을 프레임 중앙에 두더라도 주변 여백을 남기고 통로의 길이를 길게 보이게 하며 벽과 천장의 라인을 단단하게 유지해서 숨이 트이지 않는 인상을 만듭니다. 사무실 장면에서는 책상과 벽 사이 간격이 좁게 느껴지도록 잡히고 복도는 필요 이상으로 길게 뻗어 보이는 구도가 많습니다. 이때 카메라가 살짝 비껴가며 이동해도 배경 원근이 크게 무너지지 않는 편인데, 이런 안정성은 레이아웃 단계에서 기본 구조가 정리되어 있을 때 확보하기 쉬운 타입입니다. 다만 작품의 핵심은 그 안정성을 이용해 따뜻함을 만들지 않고 차가운 거리감을 유지하는 데 있습니다. 촬영 현장이나 스튜디오에서는 조명, 스탠드, 카메라, 레일, 배경 패널 같은 오브젝트가 반복적으로 들어옵니다. 이 오브젝트들은 현실감을 주는 소품이면서 동시에 인물을 둘러싼 장치처럼 보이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투디 연출은 이 장비들을 깔끔하게 지워버리기보다 프레임 가장자리에 남겨두어 관찰과 기록의 느낌을 유지합니다. 그래서 배경은 멋진 무대가 아니라 인물이 계속 평가받는 장소처럼 느껴집니다. 병원이나 대기실 장면에서는 복도의 길이와 문 간격이 유난히 강조됩니다. 카메라가 크게 움직이지 않아도 인물이 작아 보이고 공간이 늘어나는 인상이 남습니다. 이 효과는 원근을 과장하기보다 시점 기준을 명확히 두고 framing으로 여백을 설계할 때 더 잘 살아납니다. 그 위에 작화는 차가운 색온도, 그림자의 밀도, 벽면의 여백 처리로 감정을 드러내기보다 억누르는 방향을 택합니다. 삼. 자연과 오브젝트 연출. 화려하지 않기 때문에 더 불안한 환경 반응. 최애의 아이는 자연 이펙트로 감정을 직접 밀어붙이는 작품이 아닙니다. 비나 바람이 있어도 폭우나 강풍처럼 장면을 뒤집는 방식보다는 잔잔한 수분감이나 표면의 차가움으로 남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신 조명, 카메라, 장비, 무대, 소품, 반사되는 바닥 유리와 금속 표면 같은 오브젝트들이 인물 주변에서 꾸준히 존재감을 남깁니다. 이 오브젝트들은 움직이지 않지만 배치만으로 분위기를 만듭니다. 촬영 현장 장면에서 조명 스탠드는 인물보다 약간 높은 위치에 놓여 내려다보는 느낌을 만들고, 카메라 레일이나 장비는 프레임 가장자리에서 공간을 가리며 시선을 제한합니다. 이 인상은 기술보다 투디 연출이 장비를 숨기지 않고 남겨두는 선택에서 생깁니다. 즉 무대 뒤를 미화하지 않고 제작의 냉정함을 그대로 두는 태도입니다. 바닥의 반사 표현도 비슷합니다. 반사는 화려하지 않은데도 희미하게 계속 남아 인물이 빛 아래 서 있다는 사실을 차갑게 되돌려줍니다. 이 반사와 조명 방향은 레이아웃 단계에서 기준이 잡혀 있으면 컷이 바뀌어도 일관되게 유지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최종 인상은 투디가 반사를 아름답게 만들지 않고 차가운 표면으로 유지하는 방식에서 결정됩니다. 무대 위와 아래의 명암 차이는 이 작품의 분위기를 결정합니다. 무대 위에서는 빛이 고르게 퍼지지만 무대 아래나 뒤편으로 내려오면 그림자가 급격히 깊어집니다.
이 전환은 감정을 끌어올리기보다 현실의 구조를 계속 상기시키는 방식으로 쓰입니다. 그래서 환경 반응은 튀지 않는데도 장면이 쌓일수록 불안한 인상이 꾸준히 남습니다. 사. 카메라 워크. 감정을 조종하지 않고 드러내는 시점의 사용법. 최애의 아이의 카메라는 감정을 끌어올리기보다 이미 존재하는 감정을 정리해서 보여주는 역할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같은 사건이 벌어져도 카메라가 과장된 움직임으로 관객을 끌고 가지 않고 관객이 스스로 판단하게 만드는 여백을 남깁니다. 기법을 쓰더라도 기법이 튀지 않게 컷의 길이와 프레임이 함께 정리되어 있는 편입니다.
Ease in.
Ease in은 카메라가 천천히 가속하며 인물에게 다가가는 움직임입니다. 급하게 밀착하지 않기 때문에 관객은 자연스럽게 집중하게 되고 말보다 먼저 긴장이 쌓입니다. 최애의 아이에서는 감정이 터지기 직전이나 결정을 앞둔 순간에 이 방식이 자주 쓰입니다. 다만 이 작품은 ease in을 써도 표정을 과장하지 않고 정적을 남겨두는 편이라 카메라는 감정을 대신 말하지 않고 중요한 침묵을 표시하는 역할을 합니다.
Linear.
리니어는 속도 변화 없이 일정하게 이동하거나 일정하게 유지되는 시점입니다. 카메라의 존재감이 줄어들어서 상황이 더 객관적으로 보이고 관객은 인물의 말과 행동을 관찰하게 됩니다. 최애의 아이의 대화씬, 작업씬, 현장씬은 이 리니어가 많아서 장면이 차갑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 차가움은 움직임이 적어서가 아니라 평가하지 않고 보여주는 태도가 반복되기 때문에 생깁니다.
Ease out.
Ease out은 카메라가 점점 속도를 줄이며 멀어지는 움직임입니다. 장면을 끊지 않고 감정을 정리할 시간을 남겨주며 여운을 만들기에 좋습니다. 이 작품은 큰 사건 뒤에도 카메라가 급하게 달려들기보다 천천히 물러나며 프레임의 여백을 남기는 방식이 많습니다. 그래서 감정이 폭발하기보다 말 못한 감정이 남는 형태로 장면이 정리됩니다.
Quick 티비.
퀵티비는 카메라가 빠르게 뒤로 물러나는 움직임입니다. 공포, 불신, 단절 같은 감정을 시점 자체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최애의 아이에서는 괴물 같은 위협보다 관계가 깨지는 순간이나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에 어울리는 방식으로 쓰일 때가 있습니다. 이때 투디 연출이 이펙트로 충격을 키우기보다 대사를 끊거나 반응을 늦추면서 차가운 충격을 유지하기 때문에 퀵티비가 과장된 드라마가 아니라 선을 긋는 느낌으로 남습니다.
Quick 티유.
퀵티유는 카메라가 위로 빠르게 이동하는 방식입니다. 각성과 해방으로 읽히지만 고립과 소외를 만들 때도 쓸 수 있습니다. 이 작품에서는 성취를 찬양하는 느낌보다 인물을 군중 속 하나로 보이게 하거나 시스템의 일부로 보이게 만드는 방향으로 어울립니다. 투디 연출이 표정을 크게 주지 않고 무대, 구조, 조명, 패턴 공간의 층을 더 보여주면 그 의미가 더 차갑게 전달됩니다.
카메라 projection mapping.
카메라 projection mapping은 투디 배경을 쓰리디 구조에 투사해 카메라가 움직여도 깊이가 유지되도록 만드는 방식입니다. 완전한 쓰리디 배경이 아니어도 카메라 이동에 따른 왜곡을 줄일 수 있습니다. 최애의 아이의 무대, 복도, 도시 외경은 카메라가 크게 움직이지 않아도 공간이 살아있는 듯 느껴지는 컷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배경이 감정을 설명하지 않아도 존재만으로 상황을 지탱합니다. 다만 최종 분위기는 기술 그 자체보다 투디가 카메라 이동을 절제하고 컷을 길게 가져가며 공간의 차가운 질감을 유지하는 선택에서 더 강하게 결정됩니다.
오. 캐릭터 작화와 쓰리디 보조, 감정을 직접 설명하지 않는 얼굴. 최애아이의 캐릭터 작화는 표정이 크지 않습니다. 눈빛, 입꼬리, 고개 각도, 시선이 머무는 위치 같은 작은 변화로 감정을 전달합니다. 이 방식은 과장된 리액션을 넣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관객이 더 오래 바라보게 만들고 감정을 스스로 읽게 만듭니다. 이 미세한 얼굴 연기가 설득력을 가지려면 동선, 거리, 시선 방향이 안정되어야 합니다. 인물 간 거리가 조금만 흔들려도 표정의 의미가 달라지고 시선선이 조금만 틀어져도 감정이 과장되거나 비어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레이아웃 단계에서 기본 구도가 정리되어 있다면 그것은 캐릭터를 대체하기 위한 도구라기보다 표정 연기를 흔들리지 않게 받쳐주는 역할에 가까울 가능성이 큽니다. 그 위에서 투디는 입을 크게 벌리거나 눈을 과하게 키우지 않고도 눈동자의 흔들림, 호흡의 멈춤, 미묘한 경직 같은 감정의 결을 더 정확히 쌓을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시간의 연출입니다. 이 작품은 표정이 크지 않은 대신 컷을 급하게 넘기지 않고 한 박자 더 머물러 관객이 읽을 시간을 남깁니다. 그래서 캐릭터는 크게 울지 않아도 울고 있는 것이 보이고 크게 화내지 않아도 화가 난 것이 오래 남습니다. 육. 무대와 인물의 관계. 빛 아래에 서 있지만 고립된 존재들. 최애아이에서 무대는 밝습니다. 조명은 인물 위로 정확히 떨어지고 프레임은 그 중심을 향합니다. 하지만 카메라는 그 빛을 따뜻하게 쓰지 않고 인물을 더 노출시키는 방향으로 사용합니다. 무대 위 인물과 관객석 사이의 거리감은 구도에서 먼저 생깁니다. 관객석은 선명한 개인의 얼굴로 다가오기보다 어둠 속 집합으로 남는 경우가 많고 무대 위 인물은 밝은 빛 속에서 더 혼자 서 있게 됩니다. 프레임은 인물을 중앙에 두면서도 주변 여백을 남겨 환호보다 침묵이 먼저 느껴지게 만들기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대가 꿈의 장소로 이상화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무대는 사랑받는 장소이면서 동시에 가장 쉽게 소비되는 장소로 유지됩니다. 그래서 공연 장면조차 달콤하게 끌어당기기보다 한 발 떨어져 보게 만들고 그 거리에서 생기는 고립감을 끝까지 남깁니다. 칠. 엑스트라와 군중 연출. 사람을 많이 보여주는데도 외로워 보이게 만드는 방식. 최애의 아이에서 엑스트라는 단순한 배경 인물이 아닙니다. 이 작품의 군중은 늘 존재하지만 따뜻한 공동체로 느껴지기보다는 인물을 더 고립시키는 방향으로 작동합니다. 그래서 화면에 사람이 많아져도 이상하게 공기가 차갑고 인물이 더 외롭게 보이는 순간들이 자주 생깁니다. 무대 위 아이돌과 군중의 거리 설계. 공연 장면에서 인물은 조명 아래 중앙에 서 있지만 군중은 선명한 개인으로 다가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관객석은 어두운 덩어리로 남거나 빛이 반사된 물결 같은 형태로 처리됩니다. 이 선택은 아이돌을 더 빛나게 만들기 위한 장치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아이돌을 사람들 속에 섞어주지 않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이때 파스는 화려하게 과장되지 않는데도 거리감이 강하게 남습니다. 카메라가 인물에게 밀착해 관객의 열기를 대신 전달하기보다 한 발 떨어진 자리에서 무대라는 구조를 더 오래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촬영 현장과 스태프, 엑스트라가 만드는 차가운 현실감. 최애의아이에서 자주 등장하는 엑스트라는 관객만이 아니라 제작 현장의 스태프들입니다. 카메라맨, 조명팀, 매니저, 조연출 같은 사람들은 인물의 감정을 공유하는 존재로 들어오기보다 업무의 흐름을 유지하는 사람들로 배치됩니다. 이 장면들은 따뜻한 협업의 분위기보다 인물이 언제나 평가받고 기록되는 공간에 있다는 느낌을 강화합니다. 스태프, 엑스트라가 프레임에 남아있을수록 인물은 주인공인데도 마치 누군가의 프로젝트 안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학교와 일상, 군중이 만드는 고립의 질감. 학교, 교실, 복도 같은 공간에서도 군중은 대화 상대가 아니라 주변 환경처럼 존재합니다. 친구들이 바로 곁에 있어도 주인공의 감정과 연결되지 않는 컷이 자주 나오고 군중의 소음은 배경으로 남습니다. 이때 엑스트라는 인물을 괴롭히는 악역이 아니라 인물이 혼자라는 사실을 조용히 드러내는 재료가 됩니다. 투디 연출에서는 군중의 표정을 세게 만들지 않고 시선 방향과 거리만으로 관계를 정리하는 방식이 많습니다. 누군가가 쳐다보는 듯한 느낌은 주지만 누가 쳐다보든지는 뚜렷하게 알려주지 않는 구도들이 반복됩니다. 그래서 불편함이 사건이 아니라 분위기로 남습니다. 엑스트라를 많이 쓰는데도 화면이 복잡하지 않은 이유. 군중이 많은 장면은 보통 화면이 산만해지기 쉬운데 최애의아이는 비교적 정리되어 보입니다. 그 이유는 군중을 개별 정보로 쌓기보다 큰 덩어리의 흐름으로 묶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응원봉의 방향, 박수의 파형, 고개가 움직이는 리듬 같은 요소들이 군중을 하나의 그래픽처럼 보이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만약 레이아웃 단계에서 도움이 들어간다면 군중의 밀도와 카메라 동선, 충돌을 줄이는 쪽으로 쓰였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최종 인상은 그 위에서 투디 연출이 군중을 따뜻한 얼굴로 풀지 않고 패턴과 압력으로 유지하는 선택을 했기 때문에 더 강해집니다. 최애의 아이 일 기는 화려한 장면이 많아도 감정을 쉽게 과장하지 않습니다. 구도와 거리, 컷의 길이, 표정의 미세한 변화로 관객이 스스로 읽게 만드는 방식을 꾸준히 유지합니다. 그래서 보고 난 뒤에도 장면이 크게 터진 기억보다 사람 사이에 남아있던 간격이 더 오래 남는 작품으로 남습니다.